안녕하세요.
Oh my god, you're not so cute. This avatar.
아,
私のもの.
귀엽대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감사합니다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그거 좀 더 부드럽게 말해봐. 자연스럽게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겁나 부자연스럽네.
부드럽게 말하라는 거지 끊어서 말하라는 건
<laughs>
<laughs>
아니야.
아무 감정 없이 말해봐요. 아무 감정 없이.
음,
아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어, 맞네. <laughs>
<laughs> 이게 뭐야. 너무 진심이 안 담겨있잖아요.
그러면 활기차게 한번 해봐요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뭐지?
야, 나 순간 그 롯데리아 직원이 생각하지 갑자기 왜.
<laughs>
<laughs>
치즈버거 2개.
<laughs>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
はい。주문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<laughs> 주문 ありがとう.
よろしくお願い、
아,
아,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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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벤치가.
またまた。くっそ。
まだまだ。
くっそ。
마다마다.
약간 이거 중2병의 힘을 담아서.
여보.
맞다, 맞다.
맞다, 맞다.
<laughs> 맞다, 맞다.
<laughs>
맞다, 맞다.
맞다, 맞다.
아,
내 오른쪽에 흑염룡 맞다, 맞다.
아.
<laughs>
私, 오른팔, 흑염룡 부항 です. So dangerous です. 다들 물러서 です.
키미노 삼겹살, 스코크 야바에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
그거 칭찬 아니에요?
칭찬이야.
<laughs>
칭찬 아니야.
<laughs>
칭찬 아니야.
나 하나 잘할 수 있어. 君の名前はタキポ。君の짠.
그거 진지하게 한번 해요, 진지하게.
진지하게 감정을 좀 몰입해서.
감정을 담아서.
그치.
이제 딱 일어나서 채착. 어라, 다른 사람이 있네. 君の名前は. 아, 내 오른손에.
음.
진정해!
와, 이거
아직 아니 です.
목이, 오른손에 목이 물려나봐.
마다.
오른손에 목이 물려나봐. 얼마나 아팠으면.
모기상. 모기상 かわいいです.
뭐.
응?
<laughs> かわいいです.
야, 목이 귀여우면 니 팔 계속 물어도 돼?
아, 글쎄.
<laughs>
그써.
<laughs>
됐어.
그럼 진짜 유행가 아니었어?
아란사마 바카.
음?
뭐라고?
아란사마 바카.
흐랑님 바보?
끄덕끄덕한다.
잠시 뒤로 와봐요.
<laughs>